요즘에 확실히 개미분들이 많이 돌아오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돌아온 개미 탐욕의 시대 관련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일단 영상 보시는 시점에 하나 이벤트가 있는데 이 미국의 최대 커뮤니티라고 하는 레딧이 상장을 합니다. 알디디티라 그래가지고 목요일 날 아마 상장을 할 겁니다. 근데 요 레딧이라는 곳이 코로나발 유동성 장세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말 그대로 미국의 테마주 열풍을 주도했던 웹사이트예요. 그래서 월가에서도 수시로 거기 들어가서 참고했고 국내 증권사들도 너무 여기서 정보가 빠르니까 여기서 주도주가 다 나와버리니까 다 맨날 거기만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즘 뭐 뉴스 기사보다도 단톡방이 더 빠르잖아요. 정보가 단체 카톡방이 빠르듯이 요 사이트에서 이미 뭐 뜬다 이런 게 다 나와버리니까 월가보다도 빨라가지고 여기가 이제 그 열풍을 주도했다 그랬는데 요게 이제 상장 준비를 계속 했었는데 실패했었습니다. 왜냐면 이십일 년 이후에 주식 고점을 찍고 증시가 꼬꾸라지니까 상장을 못했는데 지금 분위기가 다시 뜨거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개미분들도 관심 많아지시고 개인 투자자분들 돌아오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요번 분위기, 이 뜨거운 불장 분위기를 활용해서 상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것도 이제 개미군단 복귀의 시그널이라고 보여지고, 요 상장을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다 타이밍도 봐가지고 제가 이제 레딧 씨이오면은 월가의 상장을 도와주는 기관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제이피 모건 담당자한테 지금 언제쯤 할까요? 그러면 아, 올해 삼월쯤 하시면 딱 좋습니다. 지금 불장일 때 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업 가치 높게 받고 뽐뿌 쫙쫙 받아가지고 공모주 상장하는 날에 막 두 배, 세 배 오르면 막 개미들이 달려들 겁니다. 막 이런 날에 이제 설정하거든요. 물론 뭐 날짜까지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지만은 이제 불장의 하나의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돌아오는지 한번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고, 이 주식에 추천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개미분들이 계속 돌아오고 있는 시그널 중에 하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실적으로도 나온 게 거래 플랫폼 중에 하나인 로빈후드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가 있을까요? 토스증권 같은 젊은 세대를 위한 증권거래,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입니다. 자산거래 플랫폼인데 이번에 실적 발표했는데 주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로빈후드 씨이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돌아오고 있다. 전 분야에서 거래가 급증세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보니까 주식 거래가 사십일 퍼센트 늘었고 암호화폐 거래가 팔십육 퍼센트 폭증했고요. 또 그리고 이 로빈후드는 이제 파생상품, 옵션, 선물 거래 같은 것도 제공하니까 파생상품 거래량도 삼십삼 퍼센트, 또 빚내서 투자하게끔 도와주거든요. 주식담보대출 이런 거 하잖아요. 비투 거래량도 십오 퍼센트. 그러면서 이제 고객 자산도 막 늘어나니까, 어, 예치금 늘어나니까 순예금 사십이 퍼센트, 고객 자산 오십구 퍼센트, 전 부문 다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불장이 오면 가장 수혜보는 주식 중에 하나가 이런 거래소인 거죠. 그래서 거래 플랫폼이 로빈후드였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로빈후드가 상장하고 나서 하필 이십일 년 주가 고점, 증시 고점일 때 상장을 해가지고 피크를 찍고 그동안 하염없이 삼 년 내내 내리기만 했습니다. 일 년 내리고 일 년 횡보하고 일 년 횡보해서 삼 년 횡보 및 타락을 했는데 이제 이제 실적이 turnaround 하니까 잘하면 올해 플러스 전환도 가능성도 높아졌고 흑자 전환도 높아졌고, 지금 보시면 거래가 늘수록 당연히 이 회사는 돈 버는 구조니까 처음으로 이 년 박스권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주식 암호화폐 거래가 늘수록, 불장이 이어질수록, 혹은 더 불장이 심해져서 비투, 마통 뚫어서 투자하시는 분처럼 비투 하시는 분, 주식담보대출 하시는 분들은 이 회사의 서비스를 이용하겠죠. 대출 이자 먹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또 이렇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올해 사십이 퍼센트 올랐고요. 주간 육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불장이 올해 이어질 것 같고 유동성 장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다면 이런 주식들도 한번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물론 중소형주기 때문에 고변동성 절대 유의하셔야 됩니다. 변동성이 어마어마한 주식입니다. 이런 주식들은 소형주에 가깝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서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이제 불장의 시그널이고, 제이의 로빈후드라고 부르는, 저는 사실 익숙하진 않은 기업인데 이토로라는 기업도 있는데 그것도 미증시 상장 재추진. 지금 뜨거워지니까 기업들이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원래 우리나라도 뭐 그래서 카카오가 상장한다, 뭐 카카오페이, 뭐 카카오증권 상장한다 그럴 때가 그 시점이 그 증시가 뜨거울 때 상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도 지금 불장일 때 추세를 타고 상장을 시키는 거죠. 뜨거워진다는 신호 같습니다. 그래서 이 트레이딩 플랫폼 이토로도 이십일 년 불장 이후로 본 적 없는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 빨리 상장해야 된다. <laughs> 이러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것도 시그널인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글 검색량 보시면 buy crypto라는 키워드 검색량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이십일 년 고점까지는 아직이고요. 보이시죠? 그래프 급등 시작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알트코인이라고 하는 다른 코인들도 검색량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전형적으로 개미군단이 돌아온다는 신호거든요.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뭐 한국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아, 지금 유동성이 엄청나게 들어오기 시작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통 이렇게 유동성 장세가 이어지면 한두 달 안에 끝나진 않거든요. 이게 더 뜨겁게 타오르는 추세가 이어진다라고도 한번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미친 검색량은 아니잖아요. 초입에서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글에서도 이제 비트코인이 검색어가 처음으로 일 등에 등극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핫한 검색어이자 인물이 테일러 스위프트라는 여가수인데요. 작년에 올해의 인물에 선정되기도 한 엄청나게 유명한 인물인데, 이 테일러 스위프트를 처음으로 비트코인이 꺾고 일 위에 오를 정도로 슬슬 이제 검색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제 미국인들 최대 관심사가 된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대기자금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관망자금인데, 요게 엠엠에프라고 해서 말 그대로 현금성 자산, 예금 아니면 단기 채권 이런 거에 쌓인 돈이 엠엠에프라고도 하고 대기 자금이라고도 하는데, 지금 이번 주에도 제가 자료 업데이트 해보니까 또 신고점을 뚫고 있어요. 그 얘기는 아직도 대기 자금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다 이거고, 이게 육 점 일조 달러인데 원화로 한 팔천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거의 이 돈이 지금 한 오 퍼센트대 미국 기준금리 이자 받으면서 이제 대기하고 있는 거죠. 따박따박 이자 받으면서. 우리나라로 치시면 지금 예금 통장, 적금 통장에 넣어놓으시고 금리 인하하거나 자산시장 한번 떨어지면 내가 돈 넣는다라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돈이 엄청나게 풀려 있다라고도 해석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약간 비관론자분들은 이제 고금리니까 돈이 이렇게 줄어들 거야, 통화량이 줄어들고 돈 쌓여있는 돈들 다 없어, 가게에 무슨 돈이 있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미국의 엠엠에프 추이를 보시면 그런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이 보시면 엄청납니다. 풀려있는 돈이 회수되긴커녕 지금 압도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유통량이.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 돈이 보통 언제 들어오냐면, 이 자료를 보시면 미국 가계가 보통 금리 인하를 시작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주식이나 부동산이 됐든 주식이 됐든 자산 시장에 들어오는데 아직 금리 인하 시작도 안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벌써 유동성이 이렇게 꿈틀대고 있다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요 하늘색 이 금리인데, 금리를 내리면 가계에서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금리를 내리면 자산시장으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금리를 내리면 자산시장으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지금은 금리를 안 내려서 자산시장으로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오고 있는데도 이 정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금리 인하 시작되면 얼마나 무서운 돈이 쏟아져 들어올까 무섭다라고 할 정도의 이 자료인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관망 자금이 지금 말 그대로 문이 닫혀 있어서 그럴 뿐이지, 그냥 금리만 내렸다 싶으면은 이제 사람들이 미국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 밑으로 내려오거나 하면은 야 이제 예금 금리 별로니까 주식이나 채권, 코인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걸로 가자 이러면서 가지아 자금만 지금 육조 달러 과장 좀 보태가지고 쌓여있다라는 내용이 보고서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 이렇게 보면 진짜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엄청난 돈이 쌓여있는 건데 무섭기도 하고, 폭락이 무서운 게 아니고 지금 쌓여있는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 시작되면은 엄청난 자금이 쏟아져 들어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게 버블 장세가 되겠죠. 그때 진짜 무서운 버블이 될 것 같은데 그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 제가 이게 뽐뿌를 넣는 건 아니고 이런 가능성도 말도 안 되는 주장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금리 인하 시점이 밀린다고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시점의 문제일 뿐이고 올해 뭐 유월 정도, 뭐 늦어도 칠월 정도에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 지금 미국이 버텨도 다른 나라들이 못 버티기 때문에 유럽도 그렇고 내릴 것 같은데, 이제 그렇게 되면 저 관망 대기 자금이 이제 시그널로 받아들이고 자산시장으로 본격 투입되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더 빨리 보시는 분들은 상반기에 미리미리 조정 올 때 자산시장에 이제 길목을 지키고 있으시면은 하반기는 조금 더 초과 수익을 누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그래서 지금 레딧 상장도 했고, 요게 이제 또 개미군단 복귀의 신호탄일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돌아오는 주에 레딧이 상장해가지고 주가 막 오른다 그러면 이제 막 개미들이 달려들고 막 아마 여기 구독자분들도 관심 없다가도 야 이제 또 밈 주식 뜨나 보다 하면서 관심 없었던 밈 주식도 보고 중소형주도 보실 수도 있어요. 코인도 관심 점점 늘어나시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점점점 더 뜨거워질 수도 있다. 그래서 한번 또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지금 달아오르는 장세, 지금 원래는 빅테크나 에이아이 주도주만 갔는데 이제 이러면 중소형주들까지도 막 들썩이는 장세까지 퍼지면서 온기가 확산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키워드는 올해는 유동성 장세, 단기 조정 뭐 이런 핑계의 노이즈에 별로 흔들리기보다는 올해는 금리나 기대감이 코어니까 큰 그림 보고 유동성 장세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우량 자산, 화폐 가치 방어할 수 있는 우량 자산을 모아가는 게 핵심 아닐까. 가장 대표적인 게 에스앤피 오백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매번 조그맣게 넣어놓긴 했는데 또 뭐 암호화폐 관련주들도 강세장일 경우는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를 했었는데 로빈후드라고 하는 증권거래 플랫폼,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도 있고, 코인베이스도 지난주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고 하는 비트코인 보유 일 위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 잠깐 말씀드리면요. 제가 이 기업을 추천하는 건 아닌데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비트코인 매수해서 보유하는 기업이 있거든요. 계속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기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하고 거의 똑같이 움직이는 비트코인 프록시, 대체 자산이라고도 불리는데, 이분이 되게 독특한 게 제가 이걸 인상 깊어서 저장을 했던 자료인데 이분이 참고로 지금 비트코인 전체 이천백만 개 중에 약 일 퍼센트인 이십일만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대단한 사람이죠. 이 한 사람이 거의 기관급이죠. 그러니까 블랙락이나 이런 기업들이 사들이는 거는 고객 돈까지 받아가지고 하는 거지 개인의 역량이 아닌데, 이분은 혼자서 자기 회사에 있는 자금을 다 끌어다가 계속 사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인상 깊었던 게 여기 보시면 이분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 비트코인이 오르든 내리든 계속 삽니다. 이 분할 매수의 정석을 보여주는데, 제가 이분 이렇게 뭐 예찬하고 그런 게 아니고 투자를 할 때 이분은 이제 확신이 드는 자산에다가 이게 보시면 오를 때도 사고, 보통 오를 때는 누구나 다 사는데 떨어져도 사고 올라도 사고 떨어져도 사고, 보시면 동그라미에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약간 진짜 그 분할 매수의 교과서를 보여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제가 인상 깊어서 저장해놓은 자료입니다. 계속 삽니다. 지금도 올라도 계속 사요. 이번 주에 또 산다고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laughs> 비트코인을 모아온 남자인데 어마어마하죠. 근데 제가 비트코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나 제가 좋아하는 주식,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주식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락장이 오나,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테슬라가 지금 빠지고 있는데 빠지나 마나 이렇게 확신이 있는 몇 개의 주식이나 시장 지수를 이렇게 사 모으시면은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런데 계속 빠지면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시면 제가 할 말은 없는데, 어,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개인의 믿음이 있다면 이분도 이 비트코인 영 달러 간다고 할 때 그 비관론을 또 이겨내시고 산 거니까 지금 엄청 또 주목을 받으시는 거겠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예시 들어서 좀 뭐 그러실 수도 있는데 분할 매수의 정석을 보여준 최신 사례여가지고 한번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인상 깊어서 저장했어요. 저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주식이나 시장 지수가 또 떨어지는 날이 올 텐데, 그럼 시장에서 막 비관론이 팽배하고 이래도 이 사진을 꺼내보고, 아, 나도 이제 용기 내서 떨어질 때 사면 초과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남들이 부러워하는 날이 올 수 있겠구나 <laughs> 이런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이클 세일러 이 비트코인 얘기 나온 김에 잠깐 해봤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보유 일 위 하고 있는 개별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마치 변덕쟁이처럼 증시 분위기가 수시로 바뀌어서 헷갈린다 라고 느낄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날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진다고 증시가 빠지고, 또 어떤 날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서 오르고, 또 어떤 날은 침체가 온다고 그 걱정 때문에 하락하고, 또 어떤 날은 침체가 안 올 것 같아서 증시가 오른다고 합니다. 정말 이런 뉴스만 보면 헷갈리실 법한데요. 이런 수많은 긍정, 부정 뉴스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나만의 명확한 판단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소수몽키의 미국 주식 마스터클래스 강의에서는 이런 투자 판단을 스스로 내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주식 투자하기 좋은 시점일까? 주식 비중을 늘려야 될까? 줄일 때일까? 혹은 이 주식 얼마에 사는 게 좋을까? 지금 가격에 사도 되는 걸까? 혹은 아, 지금 시장 분위기에 편승해서 올라타야 될까? 아니면 슬슬 조심해야 될 때일까? 와 같은 투자하실 때 꼭 필요한 질문에 스스로 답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특히 이번 강의를 다 수강하고 나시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미국 주식 투자하시면서 평생 활용하실 수 있는 실전 노하우들을 얻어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저와 함께 제대로 투자 공부해보고 싶고 성과를 좀 더 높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과 더보기에 소몽의 마스터클래스 링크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